임실군이 제이 농공단지 조성을 위해 기업 유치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고창군은 관광객 유치를 위해 복분자를 활용한 관광상품 개발에 나섰습니다. 지역 소식 허현호 기자입니다.
임실군이 오수 제이 농공단지에 기업 세 곳을 추가 유치했습니다. 임실군과 경원 쇼트기계, 수엔지니어링 등 금속 제조기업 세 곳은 백육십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하고 여든두 명의 신규 채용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오는 시월까지 산업용 기계 장비와 트레일러 등 생산 공장이 건설되며 임실군은 인허가 등 행정 절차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오수면 금암리에 조성을 시작한 제이 농공단지는 공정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분양률은 삼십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자 기업의 계획에 맞추어 공장 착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허가 등 발빠른 행정 절차 지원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고창군이 출연 연구기관을 통해 복분자를 활용한 관광상품을 개발합니다. 베리앤 바이오식품연구소는 관내 기업과 함께 복분자 식초와 초콜릿으로 구성된 관광상품을 공동 개발해 관광지와 고창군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군산시가 오는 이십팔 일까지 만 이천여 가맹점을 대상으로 군산사랑상품권 부정유통 단속에 나섭니다. 물품 판매 없이 상품권을 환전하거나 지역화폐 결제, 현금 영수증 발행 거부 등이 단속 대상이며 적발되면 최대 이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가맹점 등록을 취소합니다. 완주군이 고향사랑 기부제에 참여한 기부자들에게 다양한 상품을 제공하기 위해 오는 이십사 일부터 삼 일 동안 답례품 공급업체를 추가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농축산물과 가공식품, 관광서비스, 공예품으로 배송 시스템 구축 여부 등을 검토해 업체를 최종 선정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허현호입니다.